Easy Teaching 물쌤. 이십 년 물리 전공 A 기출 사 번 문제입니다. 구별할 수 없는 두 개의 입자로 구성되어 있는 계가 절대온도 T인 열원과 접촉하여 열적 평형을 이루고 있다. 각 입자는 세 가지 에너지 영, 이, 이 이를 가지는 상태 중 하나에 있고 축퇴는 없다. 이 계가 페르미 디락 통계를 만족할 때 분배함수 Z와 내부 에너지 평균값을 구하시오. 자, 구별할 수 없는 두 개의 입자, 분배함수 Z, 내부 에너지 평균값, 이 세 가지가 키워드입니다. 구별할 수 없는 두 개의 입자로 되어 있다는 건 페르미온이라는 뜻이고, 분배함수 Z는 시그마 이의 마이너스 이 베타 이 아이가 됩니다. 그래서 I는 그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상태를 나타내요. 또한 내부 에너지 평균값은 라운드 베타분의 라운드 lnZ, 자연로그 Z가 됩니다. 자, 이 계가 페르미온이기 때문에 같은 에너지 상태에 동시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아, 파울리 베타의 원리랑 같은 거예요. 따라서 이 계가 가질 수 있는 그 에너지 상태를 좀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. 즉 에너지 영인 상태에 입자 한 개가 들어가고 에너지 이인 상태에 입자 한 개가 들어가서 첫 번째 상태가 됩니다. 총 에너지가 이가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상태는 에너지가 영인데 입자 한 개가 들어가고 에너지가 이 이인 곳에 입자 한 개가 들어갑니다. 총 에너지는 이 이가 됩니다. 상태 삼은 에너지가 이인 곳에 입자가 들어가고 이 이인 곳에 입자가 들어가서 총 삼, 이의 에너지가 됩니다. 따라서 분배함수를 구해보면 즉 상태 일에서는 총 에너지가 이가 되고 상태 이에서는 이 이가 되고 상태 삼에서는 삼, 이가 됩니다. 그러므로 분배함수를 구해보면 Z는 이의 마이너스 베타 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베타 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 베타 이가 됩니다. 이거를 베타로 이제 미분을 해야 됩니다. 평균 에너지 값을 구해보면. 그래서 라운드 베타분의 라운드 lnZ의 마이너스 값을 구해보면, 자, 에너지의 평균 값은 이의 마이너스 베타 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베타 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 베타 이 분의 이, 이의 마이너스 베타 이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어, 자연로그 미분하는 것은 음, 고등학교 수학 과정입니다.
따라서 이 문제는 이 계가 페르미온이다. 그리고 분배함수 Z는 이의 마이너스 베타 이아이를 총 더한 거다. 내부 에너지 평균값은 라운드 베타분의 라운드 자연로그 Z의 마이너스 값을 붙인 거다. 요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. 이 분배함수랑 내부 에너지 구하는 거 뭐 인고의 단골 문제입니다. 자, 이거를 응용할 수 있는 거는 페르미온이 아니라 이제 보존일 경우, 뭐 구별할 수 없, 있는 두 개의 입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한번 적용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사 번 풀이를 마치겠습니다.